안녕하세요, 요롱입니다. 어제 할로윈 다꾸를 올렸는데 뭔가 준비한 거보다 많이 다꾸를 못 해준 것 같아가지고 아쉬워서 어, 다른 재료를 모아가지고 데리고 왔고요. 다꾸 재료는 바로 산리오 신문이에요. 제가 안 그래도 산리오 신문 다꾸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좀 많이 모아놨었는데 이제서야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십사 년 시월 달 산리오 신문이고요. 할로윈 하면은 크로미가 생각이 나죠. 요게 해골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 신문으로 오늘 스크랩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같이 출발! 일단은 산리오 신문 안에 어떤 기사들이 실렸는지 먼저 볼게요. 요렇게 귀여운 크로미 캐릭터들과 요런 아이템들이 그려져 있고요. 너무 귀엽죠? 진짜. 이것 봐봐요. 이렇게 쓱쓱 넘겨서 보면서 필요한 부분을 이제 눈으로 먼저 스캔을 하고 그 다음에 부분 부분 찢어가지고 이제 다꾸에 활용을 해볼 거예요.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원래 제가 산리오 자체를 작년까지만 해도 몰랐거든요. 근데 막 시나몰, 키티 막 이런 거 나오니까 이게 산리오? 산리오가 무슨 뜻이야? 이랬더니 그 친구들을 모아서 한 그게 산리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친구 덕에 알았고요. 그래서 덕분에 요렇게 산리오 신문도 구매를 하게 될 수 있었어요. 너무 귀엽네, 정말. 이게 autumn, 가을 무드도 이렇게 나왔고 진짜 귀엽다. 그리고 여기서 받은 부록은 산리오 떡메를 받았거든요. 떡메도 구경시켜 드릴까요? 요거, 요거 받았어요. 이게 부록이었거든요. 할로윈에 어울릴 만한 그런 떡메가 없어서 그냥 이 채로 보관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다꾸할 때 써주려고요. 자세히 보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귀엽죠? 고전틱하고. 이제 스크랩 할 준비를 해봅시다. 여기서 필요한 부분을 일단 잘라봐야겠죠? 오늘은 가위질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손가락 운동도 조금 이렇게 해주고요. 일단 골라볼게요. 뭐가 필요할지.
배경은 어차피 색이 달라도 조금 무시를 하고 해야 된다고 영상 보고 좀 배웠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조금 참고를 하면서 해볼 건데, 일단 요거 하나 잘라줬고, 쓰든 안 쓰든 일단 잘라줘야 되니까 자르고, 그러면 요거 자르면 여기가 잘리고, 아, 참 난감하네. 조금 더 일단 보고, 여기서 요거. 근데 제가 봤을 때 마테는 국내 작가님 걸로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쿠로미 생일이 삼십일 일이어서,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음흠. 일단 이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또 봐야지. 이걸 왜 이제서야 했을까요? 저는 사놓고 쓰지도 않고 참 너무하네요. 오늘은 쿠로미 파티를 좀 해볼게요. 이거, 이것도 좀 붙이고, 큰 인물은 요렇게 잘라놨어요. 일단 이거 자르고, 그러고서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지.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볼까? 여기도 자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뒷면을 좀 보고 여기도 잘라야겠다. 여기 이렇게 쪼꼬미들도 자르고 싶은데. 그리고 요거, 요거를 마테로 쓸까? 그리고 이쪽도. 그리고 여기도 뽀짝이가 엄청 많거든요. 이거는 이따 붙이면서 잘라주고, 여기 있는 걸로 큰 메인을 좀 채워주고, 나머지는 이제 다른 제품들이랑 섞어가지고 다꾸를 해줄게요. 마테는 조금 부족할 것 같으니까 조금 더 골라볼게요. 더, 조금 더 골라볼게요. 딱 어울릴 만한 마테가 있어요. 저는 마테 여기다가 보관해놨는데요. 요거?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해골도 있고 해가지고 두 가지 골라놓고, 여기다가 마테랑 그런 거 붙이면서 다꾸를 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롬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티엠아이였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리본 모양으로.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오늘? 골라놓은 거를 가위질을 해봅시다. 잘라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스티커처럼 활용할 수 있게 잘라놨고요. 짜잔.
요거 국내 작가님 건데 이거를 먼저 붙이기 전에 배경을 오늘은 좀 붙여주고 싶어서 떡매를 찾아볼게요. 배경지로 쓰려고 요만큼 모아놨는데 꽤 두껍죠? 좀 골라볼게요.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죠? 또 괜찮을 것 같고 요런 거 괜찮을 것 같은데? 너를 정했다. 요걸로 써볼게요. 이렇게 붙여서 여기 위아래를 먼저 이거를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투명이어가지고 요거를 먼저 붙여줄게요. 위아래로. 착 달라붙고 좋네. 이런 마트 처음 써봤는데 좋네요. 생각보다 착 달라붙어서 좋은 것 같아요. 비닐이라 그런가? 그래도 무광이어서 별로 이렇게 반짝거리진 않죠. 보시는데 불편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해주고 앞에 어떻게 붙였나 확인을 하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요걸 붙여야 되니까 끝에를 살짝만 찢을게요. 너무 일자 느낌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붙여야겠어요. 좋아. 이렇게 위에 아래로만 이렇게 살짝씩. 얇게 뜯으려니까 좀 힘드네요. 섬세함이 필요해. 밑에부터 수정을 할 수도 있으니까 꼭 제 접착풀로 활용해서 풀칠을 하고 해야겠어요. 이게 수정을 많이 하는 저에게는 되게 보물 같은 풀이거든요. 이게 접착력이 약해서 수정이 가능해요. 근데 금방 막 떨어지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저는 자주 애용해요. 처음 하는 다꾸거나 그럴 경우에 쓰는 편입니다. 아이.
봐봐요. 재부착 풀로 붙였잖아요. 스카치 제품인데 요렇게 떼면은 떼져요. 원래 풀칠하면은 잘 안 떼지잖아요. 이걸로 소정을 많이 하고요. 근데 조금 단점은 있어요. 풀똥 같은 게 잘 안 생기잖아요. 볼펜 똥처럼. 근데 이거는 조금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눌러서 쓰면 똥이 너무 많이 생겨서 위에가 조금 지저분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걸 조금 유의를 하면서 써주시면 좋습니다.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보이죠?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하얗게 똥이 나와요. 여기 풀똥. 이걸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걸 조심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 힘주지 않고 이렇게 살짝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컷 해주고, 산리오 잡지나 일반 잡지는 얇아서 그냥 이렇게 한 번만 쓱 해도 잘 잘려요. 여기 부족한 데는 요 풀로 한 번 더 발라서 이렇게 붙여줘요. 이렇게 하면은 배경은 만들어졌고, 배경지는 풀테이프로 살짝씩만 발라서 붙여줄게요. 이쪽도 이렇게 붙여주고 이제 다 채워졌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 잘라놨던 친구들을, 어머 너무 크네. 아, 어렵다. 여기 잘리더라도 붙여야겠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 붙여주고 여기쯤 이렇게 붙이고, 여기는 아깝지만 좀 잘라줄게요. 아, 이따 잘라야겠다. 아니, 이따 잘라야지. birthday 이고 이렇게 붙여주고, 이것도 이쪽에 붙일게요.
이 향수를 좀 날려야겠어요. 그 위에다가 향수를 붙여야겠어요. 그러면 좀 괜찮겠죠? 왜냐면 크기가 좀 애매한 것들만 제가 골라놨더니 요거를 좀 다듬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거울을 해체를 해서 거울이 있어야죠. 화장을 하니까 이렇게 붙여주고, 이거 말고 조금 더 조그만한 템들을 찾아볼게요. 사이즈가 너무 커서 힘드니까 조그만한 템들을 찾아봅시다. 이런 거. 자, 요거도 좀 귀여울 것 같고, 요거는 요렇게 찢어서 좀 준비를 해봅시다. 어쩌다 보니 또 이렇게 유태로 고르게 됐네요. 이게 제 취향이긴 한가 봐요. 뽀짝이 왜 이렇게 귀여워요, 이거?
여기에 수입 이거 스티커로 테두리를 좀 둘러줘야겠어요. 이거 사랑스러운 느낌이니까 이걸로 해줘야지. 여기 조금 비었으니까 요 뽀짝이도 마저 자릅시다. 다른 분들은 이치고신문 스크랩 다꾸를 어떻게 찍으셨을까? 이렇게나 오래 걸리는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오, 이거 쉽지 않은데요? 절대? 손이 되게 많이 가는데 함부로 이렇게 덤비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면은 임팩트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 하나 붙여주고 여기도 어차피 이쪽 페이지는 제가 봤을 때 일기를 못 쓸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일기 내용 써야겠어요. 아! 잘렸다. 아, 씨. 오늘 왜 실수 안 하나 했다. 에이씨. 재밌지만 손이 되게 아파요. 이거 하트도 잘라주고 드디어 요일을 붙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제목을 좀 한글로 적어줄게요. 코리안 김치라고 <laughs> 적어줄 거예요. 제가 이날 김치를 담갔기 때문에 어떤 김치를 담갔냐면은 초롱이 무라고 혹시 아세요? 지금 딱 한 달만 먹을 수 있는 무인데요. 그거를 제가 장을 보러 갔다가 담갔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붙여줄 거고요.
요거를 붙여주고 요렇게 하나 붙여줄게요. 좀 어울리진 않지만. 그리고 여기다가는 소제목으로 제가 이날 김밥 재료도 좀 사가지고 그것도 적어줘야 돼요. 이 다음날 제가 부모님 가게 출근을 하는 날인데 저번 주에 휴가를 다녀와서 출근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갈 때 김밥 싸가지고 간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김밥 재료를 사러 갔다 온 날이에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일기 써볼게요. 이렇게 일기 다 써줬고, 꼭 여기 너무 허전해서 여기에다가 아, 왜 해골 그리고 싶은데 해골 어떻게 그리는 거죠? 공룡이 돼버렸는데? <laughs> 이렇게 괜히 그린 것 같다. 오늘은 이치고 신문으로 다꾸를 해봤고요. 솔직히 어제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시간은 좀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좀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 해서 좀 좋았던 그런 다꾸 중에 하나이고요. 여러분들도 잡지나 이런 거 준비하셔가지고 스크랩 다꾸 해보세요. 그러면 저처럼 너무너무 재밌게 다꾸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니 여기 봐봐요. 이렇게 다꾸 이쁘게 다 해놨는데 어, 다이어리 닫으려고 확인해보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한 거 있죠? 아 정말 여러분들은 꼭 확인 잘하고 다꾸 하세요. 으, 정말.